이랬는데 일월이 됐습니다.
울릉뚱땅.
오늘은 어디에 가나요?
오늘은 사동항에 물건이 와 있어서 그거 찾으러 가고, 정수기.
응, 응, 정수기.
음, 그리고 건재에 들려서 이런 필요한 부속품들 조금씩 사고, 그리고 머리가 너무 불편해서 파마를 하러 갑니다.
응, 응. 진짜 미용실 거의 일 년? 안 간 지 일 년 넘었어.
맞아.
어, 둘 다 뽀글뽀글하게 아줌마 펌으로 볶을 거예요.
맞아.
기대돼.
어차피 머리 이발하기도 되게 번거롭잖아.
응, 응, 맞아.
근데 파마를 한번 세게 해놓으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보통 그렇잖아.
응, 응.
건드릴 일이 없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따라 해보는 거지.
그리고 쫑이가 육지 나갔을 때 허리 쪽에 혈관 지방종을 떼가지고 실밥을 풀러 가요, 오늘.
맞다. 병원도 가.
어, 병원도가 오늘도 바빠.
어, 이것저것 할 게 많아. 오늘은 오늘 하지 않는 날이라서. 이거 봐. 정수기가 작은 거 있는 곳에 가볼까? 뭐가 많구나. 여기 있다.
직접 설치할 수 있겠어?
어.
오, 대단한데.
그냥 하면 될 것 같던데. 별게 없어, 생각보다 다.
할 줄 아는 게 많아져서 나는 안 굶겨 죽이겠다.
맞아. 내 옆에 계속 붙어 있어.
아.
울릉울릉. 밥이랑 이거 해장국이랑 가격이 똑같은 게 신기하네.
뼈다귀 해장국, 돼지국밥. 안녕. мя우. мя우. 병원에 왔어요.
음. 오늘은 감기랑 나는 실밥,
나는 무릎.
무릎. 그거 꼭 찍어보자.
응, 응.
양쪽이야?
양쪽 다 안 좋아.
양쪽 다 찍어봐.
응.
아마 근데 인대 같아. 무리해서.
이거 푸는 거는 안 아프게 잘 풀렸어.
응. 어, 진짜?
어.
어, 아팠겠다.
뚫었는데 괜찮아.
응.
다니는 어땠어?
나는 무릎이 아파서 갔잖아. 나 진짜 요즘 뭐 앉았다가 일어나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아팠거든? 아, 젊은 사람은 원래 그럴 수 있대. 그러니까 오늘은 무료 상담이래.
<laughs>
그래서 약도 안 받았어.
잘했어. 육지 가서 한번 제대로 해보자.
응.
이거는 사동건재 사장님께 드릴 술이야. 고민 많이 했잖아.
그치.
요거는 우리가 창피해서 말을 잘 못하니까 쪽지를 남기면 좋지 않을까 이거지. 열어보시겠지? 술을 안 좋아하시려나? 저희가 선물 드린다고 긴장해서 물건을 사놓고 다 놓고 왔어요. <laughs> 가자.
안 하는 거 같은데?
어?
안 하는 거 같은데?
번호라도 있으면 전화 한번 해보자.
전화 한번 해, 해봐야겠다. 힙해! 어.
뭐야?
응.
골목을 탐방하는 거야?
내가 가고 싶은 데는 농협 앞이거든? 갈 수 있을까? 약간 어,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어디가?
처음 온 곳이야.
두 번째 미용실을 찾았어요.
맞아? 미용실에?
사실 모르겠어. 이거 미용실 맞아? 돌아가는 거는 미용실 아니야? 미용실 아닌가 봐. 어?
아, 근데 네이버 지도에서 여기 미용실로 나왔어.
진짜?
돌아가고.
어, 저기도 미용실 있어. 뭐 돌아오고 있어. <laughs> 뭔가 돌아가고 있어. 어, 확실히 미용실이야. 이건 미용실이라고 써있잖아.
미용실?
어, 여기 뭐 하시는 것 같아. 아니야. 근데 가정집 있는 것 같은데. 무서워. 전화로 할까? 앞에 번호 써있는데.
저거.
여쭤봐봐.
똑똑똑 해야지.
혹시 미용실 해요? 이렇게 같이 파마할 건데 같이 하면 얼마예요, 비용이?
긴 머리는 좀 비싸요.
얼마예요, 저는?
긴 머리는 한 칠, 팔만 원 합니다.
칠, 팔만 원이요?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같이 할 건데.
다른 거는 저 남자가 한다고.
네.
네, 저도 그냥 똑같이 파마 할 거거든요.
쫙 그냥 아줌마 파마처럼 다 말려고요.
<laughs>
아, 저기 꼬부랑하게.
네.
네.
그냥 편하게 하면.
저기 그거 한 거는 저 남자들은 사만 원.
네.
남자 사만 원.
응.
저 육만 원 해서 같이 십만 원 해주시면 안 돼요?
하여튼 알았어.
알겠어요.
네, 두 시에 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laughs> 그새 깡노.
현금으로 찾아서 오자.
그래.
아까 예약해두고 가고 있어, 미용실에.
네. 어, 좀 떨려.
떨려? <laughs>
근데 뭐 사실 이래나 저래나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거든?
응.
그냥 너무 재밌지 않아?
어. 좀 관리만 편해졌으면 좋겠어.
어, 그냥 나 일할 때 좀 눈만 안 찔러면 좋겠어. 어머님들 이렇게 뽀글이 퍼머 하시는 것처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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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는데?
재밌을 것 같아. 두둥 바람을 뚫고 변신을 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하고 공식은 다육이 얼마나 있어요?
모르겠어. 저 강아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육지에서 왔나?
네네, 저희는, 저는 대구 사람이고, 저희 남편은 서울 사람.
음, 거기서 이거 뭐 놀러 왔구만.
아니요, 저희 현포 살아가지고, 현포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나무 뭐 나무 이름. 내 일찍 가면 경기도 이 택시 타고.
꼬불꼬불하게?
어.
괜찮겠어?
아예 얇은 걸로 할까?
너무 자글자글하게 될 것 같은데?
자글자글하게 할까?
원하, 뭘 원해?
저 시간 두 시 반이다.
네.
저 한 시, 저, 한 시간 꾸면 될란가 모르겠다.
어, 이때 필요하구나.
응.
아, 이제, 이제 알았습니다. 벌써부터 멋있는데?
힙한가?
벌써 멋있는데요? 오.
이건 하나라서 십 분마다 번갈아서
네, 네.
십 분씩 번갈아 가면서 사이좋게.
음. 뜨거워질만 하면 백.
<laughs> 별 너무 힙하지?
응. 스카프 멋있는데.
여기 러브 적혀 있던데?
어, 진짜 간지 장난 아니었어. 되게 잘 말아주신 것 같아, 꼼꼼하게.
응, 응.
엄청 이쑤시개 같은 걸로. <laughs> 구렛나루가, 구렛나루까지 말린 거 처음이야.
진짜?
뭐 하시나요?
머리에 파마하고 있지? 이제 거의 다 했어. 십 분만 뒤에 이제 해보고 하면 돼. 두 시에 왔는데 거의 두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 이제 둘 다 중화제 했고 머리 감으면 돼.
중화제. 이십 분.
십 분 뒤에. 네, 어떻게 감을지가 기대.
어? 머리 감는 곳이 없는데?
지금 안쪽에. 제가 감고 나갈게요.
아니다, 요거를, 요거 사기 때 심으려고
네. 네.
와, 양말 똑같다.
아, 제가, 제가 감고 나갈게요.
그렇죠.
오, 잘 나왔는데.
바글바글.
어, 바로 바로. 이래도 몇 번 감으면 풀린다.
네.
처음에 그걸 하다 싶어.
오래 가면 좋겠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아니, 아니, 네.
보자, 내가 해줄게. 응, 대라, 손가.
감사합니다.
어. 뜨겁나, 드시나?
아니요, 괜찮아요.
되게 요즘 힙한 외국 언니 머리 같아.
멋있는데? 네. 잘 나왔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응.
지금까지 히피펌 했던 것 중에 되게 어, 역대급 잘 나온 것 같은데?
최고야. 잘 어울린다.
응. 히피펌 맛집 인정.
진짜 내 땅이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리지. 살짝 더 굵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래쪽이 좀 빠글빠글하긴 해.
응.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쁘다. 그래도 우리 같이 놓고 보면 좀 어울리지 않아?
머리 너무 웃겨.
<laughs> 난 근데 원하던 머리야.
진짜?
어. <laughs> 뭔가 이 정말 동네 어르신들과 대작이 가능한 머리 아니야?
응. 응.
이 동, 너무 쉽게 동화될 수 있는 스타일인 거지.
<laughs> 너무 웃긴데? 너무 웃긴데?
그지 않아?
이따 저녁에 어머님께 통화드리자.
아니 이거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은 육지 사람인 줄 모른다고.
응, 응.
<laughs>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 어.
오늘 몇 시에 나왔지? 거의 열 시?
열 시, 열한 시?
열 시, 열한 시에 나왔는데 벌써 여섯 시야.
너무 좋다.
가서 밥 먹자.
밥을 먹을까? 소야를 먹을까?
오늘 저녁은 뚱이가 해주는 쏘야볶음. 음. <laughs> 입으로 내는 거야?
어. 이거
먹음직스러워 보여.
우린 울릉도에 사는 울릉뚱땅 부부예요. 울릉뚱땅 울릉뚱땅 뚝딱뚝딱 집을 지어요.